비뉴는 거유 세 명 사이에서 시청자들에게 지목받지 않아야 한다.
요거 혹시 지금 놀랍게도 그 다행히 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싹 다 노브라라고 했는데 이게 제자리 뛰기 세 번 후에 가슴이 정확하게 그냥 딱 하고 정지할 때까지 몇 번이 더 흔들리는 제자리 뛰기 세 번 한 번씩만 조금 아프더라도 조금 참아서.
맞아요?
어, <laughs> 아,
아, 진짜
어, 저는 한 두 번 정도 더 흔들리는 것 같아요.
아, 일 번 분은 두 번 정도 더 흔들린다.
저 옷 좀 벗고 올게요.
사 번 분은 몇 번 더 흔들리셨죠?
네다섯 번 되는 것 같은데요.
아, 네, 어, 가슴이 멈출 때까지 네다섯 번이나 더 흔들렸다.
네.
그게 말이 되니까요, 그게?
농구공인가요?
어.
이게 세는 게 아닌가? <laughs> 진동이 네다섯 번 있었거든요.
머리시네.
아, 그럼 삼 번 분은 혹시 몇 번 흔들리셨을까요?
아, 현타 오는데.
<laughs>
<laughs> 저 정확히 또로롱 하고 세 번입니다.
세 번이었다. 이 번 분은요?
하나, 둘, 셋 하고 덜렁 하고 마는데요?
아, 덜렁이면은 한 번이죠. 아, 이게 근데 크기와 별개로 탄력성에 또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이면은 오히려 탄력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럼 우리 사 번 분은 도대체 네 번, 다섯 번이 흔들렸다는 거는 도대체가
아, 이게 이게 이 정도 안 나와요, 다들? 왜지?
<laughs> 아, 뭔가 뭐 숫자를 잘못 세셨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닐지.
나는 진동한 걸 세는 거잖아요.
그쵸, 그쵸.
어, 못 가서 네 번인데요. 다섯 번까지는 아니었어도.
아, 왜 이게 덜렁덜렁덜렁덜렁 정도?
예, 예.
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우리 이거 아마 마지막 질문일 것 같습니다.
그게 자연입니다.
다시 태어나도 지금 가슴 크기로 태어나고 싶나요? 왜 오엑스 들고 질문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니 뭐야, 이 번만 오고 나머지 일, 삼, 사가 X예요. 차례대로 일 번부터 들어보겠습니다. 왜, 왜 X를 드셨죠?
저는 기왕 태어날 거면은 진짜 폭력적인 가슴 크기로 태어나서 역캠으로서의 삶을 한번 살아봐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.
아, 오케이. 이 번 분은요?
그러니까 살면서 얼굴을 바꾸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있는데 몸이 너무 예뻐서 저는 이 몸으로 살고 싶어요.
아, 다시 태어나도 난 다시 내 몸으로 태어나겠다. 삼 번 분은 X를 드셨어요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가슴이 급격하게 크기 시작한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병원을 다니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병원에서 온갖 근육 주사나 뭐 한의원, 정형외과 다 다녀봤는데 치료가 지금 불가능한 상태라고 해서 가슴 크기를 이제 축소하는 수술을 권유를 받았어요.
아.
어, 지금 당장 가슴 축소 수술하기는 큰 돈이 좀 나가기도 하고 해서 지금 병원을 다니면서 참고 있는데 다음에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은 그래도 요거보다는 조금 작게 태어나는 게 좋지 않을까.
음.
네.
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크기 정도로 지금보단 조금 더 작게 태어나고 싶다.
네.
어, 삼 번 분 잘 들었고. 사 번 분은 어땠을까요?
아, 저는 A컵이란 작은 사이즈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서 어 그리고 또, 또 장점이 있더라고요. 또 여러모로 좀 편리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뭐 굳이 나의 편안한데도 굳이 이렇게 또 뭐 이게 크고 좀 여러모로 불편함이 있는 삶을 또 살 필요가 있나, 뭐 그런 삶을 좀 살아봐도 괜찮겠다 생각을 해서 예.
아, 이번 생은 불편한 점도 많이 겪었는데 뭐 다음 생에는 좀 작은 가슴으로 태어나서 뭐 편안하게 뭐 여름에 브라도 안 입고 시원하게 그냥 어?
저
작은 가슴이니까 뭐 브라, 브라도 브랜드 걱정할 필요도 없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뭐 일리가 있어요.
너무 부럽거든요. 저
다 이제 뭐
A컵은 껌딱지 아닌가요?
음.
<gasps> 아니 그래도 우리 지금 일, 이, 삼, 사 중에 도마가 한 분 숨어 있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, 이렇게 갑자기 <laughs> 뒤통수로.
아 제가 봤는데요. A컵도 나름대로 그렇게 안 작더라고요.
아, 이거 사 번 분이 갑자기 어, 왜 갑자기 이제 갑자기 또 A 도마들을 또 이렇게 하기 시작을 했는지.
제가 정말 여러 아. 아이 듣고 계시 아 예.
A컵도 나름 매력이 있나 봐요.
말 제가 잘 알거든요. 그 주변에 계셔 가지고. 근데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
아,
A컵이면은 성인인지 아동인지 구분이 안 되지 않나요?
막 앞인지 뒤인지도 아니고 성인인지 아동인지 구별이 안 되는 수준이다.
아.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.
<laughs>
생각보다 앞뒤 구별이 잘 되더라고요. <laughs>
아, 그거는 얼굴이.
사번님 여기 뭐 묻으셨어요. <laughs> 뭐 묻어있는데요, 사번님?
자, 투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투표 결과는 사 번이 이백팔십오 표로 무려 사십 점 칠 퍼센트로 도마로 지목이 되었는데, 아, 과연 이게 진짜 사 번이 도마였을지 한번 우리 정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거유 누나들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다 사진만 보고 알아챘듯이 이레인님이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레인입니다. 삼 번 이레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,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는 사진일 수도 있는데 정체 번호는 이 번이었습니다. 누야님 모셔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 번 누야입니다.
어, 이 또 빵빵한 저탱이 사진이 왔는데 이분의 번호는 일 번 최은채님이었습니다. 은채님 나와주실게요.
아이, 안녕하세요.
좀 슬픈 시간이 다가왔어요. 우리 오늘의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사 번 분이 도마긴 했고요. 우리 나나링님 울지 말고 고개 드세요. 당신 죄인 아니에요.
열심히 검색했는데 진짜 막 유튜브에서 가슴 크면 단점이 뭐지?
<laughs>
가슴 크면 좋은 점 뭐지?
아, 걸, 검색을 열심히 했는데.
열심히 찾아왔어요.
<laughs> 아니 근데 진짜 초반에는 다 삼 번이 도마라고 생각했고 사 번이 진짜라고 생각했을 만큼 잘 하셨어요 초반까지. 근데 후반 가서 정신줄을 놓으시던데.
그러니까요. 어디서 어디서 잘못된 거야.
아 너무 후반에 본인이 이제 너덜너덜해지면서 갑자기 빈유 A컵을 커버 치기 시작하고 하면서 이제 아예 멘탈이 붕괴된 게 너무 잘 보여버려가지고 아 너무 안타까웠네요.
너무 어려웠어요. 맞아요. 이게 맞아요.
아니 근데 그 도마라는 게 본인 방송의 밈 같은 거죠? 도마 프레임이 왜 씌워졌는지가 저는 궁금하고 본인이 어필을 한 거야? 나 도마라고?
그게 그거 진짜 신기한 게요. 그게 본인의 의지가 없이 그냥 찾아와요. 제가 첫 방송 데뷔할 때부터 채팅창에 도마라고 올라오더니 저는 계속 부정을 하고 나 정도면 아니다 얘기를 하는데도 저한테는 그게 없더라고요. 그 그래서 그냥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.
아 이게 제가 알기로는 블리즈에는 그 나무위키에 검색을 하면 가슴 서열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레인님이 가슴 서열 일 위고 문모모가 삼 위고 나나링이 사 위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윤희재님이
아, 그럼이에요. 저는 진짜 프로필에 왜 써두는지.
오케이 오늘 오늘 제일 고생해주신 도마 나나링님까지 오늘 소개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
<laughs>
조금 더 패고 싶었는데 그래도 제가 좀 참았어요. 어때요?
<laughs> 아.
그러니까 나나의 완전 벗은 몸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.
어호.
나나는 일단 가슴이 이렇게 멤버들에 비해서 작은 거지, 그러니까 막
그 얘기하려고.
아.
모양이 막 안 예쁘다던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 멤버들이 너무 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작아 보여가지고 데뷔 첫날에 모모가 나나는 도마, 나나는 도마 막 이런 식으로 놀리면서 이제 그게 시청자들한테 번지고 그러다 보니까 도마라는 별명이 붙은 거지.
또 문모모가
아, 우리 나나 참 작고 예쁩니다.
저 평균이에요.
네.
아 작고 예쁘다.
평, 이 정도면 평균이에요.
그래도 앞에 꼭 작고는 들어가야만 하는 크기이긴 한가 봐요.
예.
아, 아무래도 <laughs> 오늘 너무 참가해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선뜻 용기 내가지고 이런데 이제 또 나와주셔가지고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렸습니다.
어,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